남녀가 호감을 느낄 때 무의식적으로 보이는 행동. 남녀가 서로에게 호감을 느낄 때 무의식적으로 드러나는 행동들이 있습니다. 첫째, 시선입니다. 남자는 자꾸 훔쳐보다가 눈이 마주치면 피하고 여자는 눈을 오래 바라보며 미소를 짓는 경우가 많습니다. 눈빛은 마음을 숨길 수 없는 가장 강력한 신호죠. 둘째, 미소입니다. 이유 없이 자꾸 웃음이 나오고 작은 농담에도 크게 반응합니다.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는 표정이 한층 부드러워집니다. 셋째, 몸의 방향입니다. 무의식적으로 어깨와 발끝이 상대를 향하고 대화할 때 몸이 기울어집니다. 이는 마음이 열려있다는 표시입니다. 넷째, 손짓과 긴장 행동입니다. 머리를 만지거나 옷매무새를 고치고 손을 만지작거리는 건 잘 보이고 싶다는 무의식의 표현입니다. 다섯째, 집중입니다. 휴대폰을 내려놓고 대화에 몰입하거나 작은 말도 기억해두려는 태도에서 호감이 드러납니다. 결국 남녀가 호감을 느낄 때 보이는 무의식적 행동은 시선, 미소, 몸의 방향, 손짓, 집중입니다. 말은 속일 수 있어도 무의식은 진심을 감추지 못합니다.